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오일 열두 시 삼십 분 선정릉에서 힐링 국악 공연이 열립니다. 전통 국악과 퓨전 국악의 신선한 만남, 우리 가락으로 힐링하세요. 고이, 고삼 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학습 전략 설명회가 열립니다. 강남 인강의 대표 스타 강사들과 입시 전문가들에게 직접 전수받는 입시 정보 놓치지 마세요. 오월 가족의 달을 장식하는 마지막 축제가 열립니다. 개포로 일대 건강가정지원센터부터 강남장애인복지관 구간까지 이어지는 일원 나눔 한마당 축제를 즐겨보세요. 바쁜 일상에 여유를 되찾게 하는 우리 가락은 물론 수험생들을 위한 알짜 팁이 가득한 입시정보 설명회, 오월 마지막 날을 장식할 일원 나눔 한마당 축제까지 알찬 오월을 만끽해보세요.